어, 안녕하세요. 아, 저 깻잎 좀 따러 나왔는데 너무 더워가지고, 아, 선풍기를, 선풍기를 좀 틀고 작업을 할게요. 아, 오늘 영어 지금 여기, 아, 삼십오 도입니다. 삼십오 도. 삼십오 도인데 너무 더워요. 그리고, 아, 선풍기 틀고 어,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더워요. 아, 선풍기 틀고 작업하면 훨씬 낫습니다. 뭐, 선 뭐 있으니까 이 깻잎은 이, 이 깻잎은 저 이파리 먹는 깻잎이에요. 어, 깨 따는 깻잎이 아니고, 아, 이파리 먹는 깻잎. 아, 무슨, 물론 깨도 열려요. <laughs> 깨도 열리는데, 아, 이파리 먹는 깻잎입니다. 이, 저, 이 깨는요, 깻잎을 따줘야 돼요. 그래야지 잘 돼요. 그래야지 벼순이 잘 자랍니다. 깻잎을 따줘야지. 그리고 위에 순을 쳐줘야지. 벼순이 많이 나와서 안 되는 게 있거든요. 어, 깻잎은 이렇게, 아, 막 다 따줘야지 잘 돼요. 깻잎은. 잘 이렇게 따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깨도 많이 열리고, 아, 곁순도 많이 나와요. 그래야지 깨, 깨가 잘 돼요. 어, 깨농사 심어놓고 이거 뭐 장사하고 막 이러는 분들은요, 조금씩, 아, 깨, 이거 딸 시간이 없어서 제발 좀 깻잎 좀 따가라고 사정합니다. <laughs> 아, 깻잎 장아찌 담그려고, 어, 이제 다 땄습니다. 어, 깨 열 개 심은 데서요, 이만, 이만큼 땄네요. 깻잎이요. <laughs> 아, 굉장히 많이 땄어요. 아, 아, 이제 깨끗하게 씻어서, 어, 깻잎 장아찌, 예, 이제 담그겠습니다. 대충 이렇게만 할거예요. 어, 다 씻었고요. 아, 이제 물 빼면은, 아, 이제 양념 해가지고, 어, 끓여서 붓겠습니다.
아, 이제 소스 물 끓이는데요. 물 종이컵으로 네 컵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진간장도 아, 네 컵, 아, 종이컵으로 넣겠습니다. 아, 그냥 식초네. 그냥 식초, 아, 두 배 식초 말고 그냥 식초. 종이컵으로 두 컵이야, 그것도. 설탕도 종이컵으로 두 컵 넣을게요. 그리고 소주, 소주 종이컵으로 한 컵 넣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굵은 대파를요, 어, 이제 쓸어 놓고, 어, 이제 그 끓이겠습니다. 저 정도 되는 대파 하나 정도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아, 삼 분 정도 끓었고요. 어, 이제 불 끄고, 어, 한 김 식힌 다음에, 아, 그 다음에 이제 붓겠습니다. 깻잎에다가. 아, 이제 뭐 한 김 식었고요. 어, 파를 이제 건져내겠습니다. 파 건져내고 한 십 분 정도 식힌 것 같아요.
깻잎은 이제 요런 통, 보통 우리 김치통 같은 거, 아, 요 정도 됩니다. 요런 통으로. 아, 여기다 이제, 아, 끓인 물 식힌 거, 아, 붓겠습니다. 아, 이렇게 눌러 놓으면요, 이제, 아, 이제 잠깁니다. 아, 간장 국물에, 아, 잠깁니다. 그리고 이제 한 열두 시간 정도 실온에 놔뒀다가, 아, 냉장고에 집어넣고 한 이틀 정도 있으면은, 예, 드시면 됩니다. 뭐 그냥 고기 같은 거, 삼겹살 같은 거, 어, 구워서 먹을 때 이렇게 싸 먹고 이러면은 참 맛있습니다. 아, 깻잎 영상은 다 찍었고요. 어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